60대에 꼭 해야 할 것들 제2의 황금기를 여는 5가지 비밀. 안녕하세요. 오늘은 60대에 꼭 해야 할 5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60대는 은퇴와 함께 여유가 찾아오지만 동시에 건강과 노후 준비에 대한 고민이 커지는 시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5가지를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60대는 제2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60대에는 정기 건강검진이 필수입니다. 특히 심장, 혈압, 당뇨, 치매 조기검사 꼭 챙기셔야 해요. 운동은 무리하지 않고 하루 30분 걷기와 무릎 허리 강화 체조만 꾸준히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도 바꿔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 늘리고 술, 담배는 줄이세요. 몸이 건강해야 하고 싶은 일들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테크와 노후 준비입니다. 국민연금은 어떻게 받는 게 유리한지 꼭 점검하시고 주택연금 활용도 검토해보세요. 또한 요즘 보이스피싱과 금융 사기가 많습니다. 낯선 전화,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지출은 정리하고 남은 자산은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자금은 지키는 것이 우선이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와 마음 건강입니다. 60대 이후에는 직장에서의 관계가 줄어드는 대신 가족과 친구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주기적으로 친구 만나기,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은 삶의 활력을 줍니다. 손주와 시간을 보내는 것도 큰 기쁨이 되죠. 외로움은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며 마음을 지키는 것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취미와 자기개발입니다. 60대야말로 새로운 걸 배우기 좋은 시기입니다. 악기, 그림, 글쓰기, 사진 무엇이든 좋습니다. 또 텃밭 가꾸기, 여행, 등산 같은 자연 속 활동도 몸과 마음을 동시에 건강하게 해줍니다. 특히 디지털 적응은 필수입니다. 유튜브 보기, 카톡 활용, 온라인 쇼핑 정도만 익혀도 세상과 더 가까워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버킷리스트 실천입니다. 평생 하고 싶었던 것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해외여행, 자격증 도전, 자서전 쓰기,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과의 추억 만들기, 사진과 영상을 남기고 기록을 정리하는 것도 여러분의 삶을 특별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정리해 볼까요? 건강관리, 재테크, 인간관계, 취미, 버킷리스트. 이 5가지를 준비한다면 60대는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 됩니다. 여러분은 60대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